한국아이알협의회 기업리서치센터 백종석.
이나연 연구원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코엑스에 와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지금 AI EXPO KOREA 이천이십삼 행사장입니다.
네, 국내에 굉장히 많은 AI 기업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어, 인공지능 산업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걸 몸소 느끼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AI 산업은 지금 미래 산업 중에 핵심 중에 핵심이죠. 어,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AI 정의를 한마디로 조금 간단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AI, 즉 인공지능은 인간만이 고유로 갖고 있는 능력인 학습 능력, 뭐 추론 능력, 지각 능력 이러한 것들을 컴퓨터 프로그래밍으로 인공적으로 구현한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정말 훌륭한 대답입니다. 외운 것처럼 정확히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부터 직접 들어가서 기업들을 만나보고 질문도 해보고 설명도 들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고고고.
그런 간단한 문의 같은 것들을 하고 이제 그게 점점점 이제 복잡한 대화.
지능 파이프라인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를 가지고 계시면 저희한테 데이터를 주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학습을 시키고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전용 맞춤형 지피티를 만들어드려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대화만 주고받는 형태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기술을 쓰고 싶어요.
네.
그러면 마음께서라는 그 기술이 에이피아이 형태로만 되어 있으면 그냥 drag and drop해서 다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에요.
아,
근데 이게 다 플랫폼 안에서 돌아가는 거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클릭 클릭하면 프론트 앱 수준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앱을 사용을 해서 어떤 전용 서비스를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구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그 앞에 휴먼 스킨을 붙여요.
네네.
그러면 휴먼 서비스가 되는 거예요.
아, 휴먼이 이제 이걸 대신 얘기해주는 스피커 역할을 한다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산업은 그냥 선택만 하시면 그 산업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아, 아, 지금 가장 뭔가 이런 수요가 많은 또 산업이나 기업들이 혹시 요청이 들어오는 그런 쪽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냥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금융업계에서 고객 상대를 한다거나 이럴 때 활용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정말 저희도 예, 뽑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거죠. 그렇죠.
너무 다양한 데서 다 옵니다.
특히 올해 챗지피티가 이제 시장에 나오면서 사람들도 더 많이 관심을 가졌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그 신한은행의 AI 은행원으로 많이 이제 들어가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게 뭐 다른 쪽으로도 뭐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걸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직업별로 나눠져 있는데 뷰티 어시스턴트라든지 그러니까 피부를 진단을 해서 진단이라기보다는 피부를 측정해서 어, 맞춤형 화장품을 소개를 한다거나 이런 거하고 다 연결이 되는데 저희는 플랫폼으로 다 구축이 되어 있어서 하드 코딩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음, 네네. 네.
근데 다만 고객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아니라 on-premise로 구축을 하고 싶어요.
네네.
그러면 이제 on-premise 구축하는 데는 좀 비용과 시간이 좀 걸리죠.
네.
네.
저희는 그러면은 그 on-premise 그 비중이 어느 정도로 지금 좀 되어 있는지.
네. 일단 국방하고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원칙적으로 못 해요.
네. 워낙, 네.
그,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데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하더라도 뭐 퍼블릭이니까 이게 보안에 취약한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클라우드 서비스도 instance private하게 만들어서 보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고객이 선택해 주시면 돼요. 네. 일 번은 저희가 핵심 기능이 다섯 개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감각하고 똑같아요. 어, 이게 시각, 청각, 그다음에 목소리, 그다음에 얼굴, 그다음에 언어. 그 핵심 엔진은 고도화를 시켰다라 하면 엠투는 그거를 융합을 했거든요. 근데 엠투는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더 자연스럽게 human-like한 human 에이아이가 됐습니다.
고객이, 아, 기업이 어, AI 서비스를 잘 활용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비즈니스 모델 가지고 있고요. 고객 맞춤형 지피티 모델을 저희가 fine-tuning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는 직접 AI 서비스 만드실 수 있도록 마음 오케스트라라는 이제 개발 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음.
세 번째는 이와 같은 형태로 human AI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human AI 먼저 한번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오늘 시연을 위해서 호텔 컨시어지, 호텔
어떤 안내를 도와드릴까요?
아.
컨시어지 시나리오 탑재된 이제 이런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보시면 어 이제 이런 이제 저희가 의도한 시나리오를 이제 인공인간이 자연스럽게 발화하면서 안내할 수 있게 제공하고 있고요.
마음 에이아이 호텔은 고객에게 진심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다양한 시설 및
어, 텍스트로도 명령하실 수 있고요. 수영장이 어디야? 뭐 이런 형태로 음성인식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그런 시나리오의 안내가 더 진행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저희 호텔에는 풀사이드 바를 갖추고
유재석이 누구야? 이게 사실 시나리오에 없는 이제 텍스트가 입력이 되게 되면 죄송합니다, 그건 안내드릴 수가 없어요가 아니라 지피티가 대신해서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아, 이거 대답하지 못하는 건 지피티 단에서 해결할 수 있는, 예.
그렇죠. 예, 시나리오에 없는 텍스트 같은 거. 근데 이제 웬만하면 시나리오 안에서 해결되겠지만 그 없는 이제 텍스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또 이런 지피티가 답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아, 그쵸, 그쵸. 음.
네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반 지피티가 들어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일반 그 챗지피티 같은 거는 보안상 문제 때문에 일반 기업이 사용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업용 맞춤 지피티를 만들어서 드려요. 네.
음.
그래서 챗지피티 같은 거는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답은 잘 하지만 심도 깊은 대답을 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 저희가 예를 들면 뭐 법률이라든가 경제라든가 뭐 스포츠라든가 건강이라든가 뷰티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있잖아요.
음.
거기에 이제 저희가 fine-tune을 해서 마흔 지피티 열두 개 도메인의 지피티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 고객이 만약에 데이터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추가로 fine-tune을 해서 고객만을 위한 맞춤 지피티를 만들어드려서 어, 고객이 이제 보안상 문제 없이 이 지피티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끔 제공해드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마음 에이아이 비전에 대해서 혹시 한마디로 <laughs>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보안.
인공지능 기술을 단독으로 쓸 수가 없어요. 산업의 수준 분야나 진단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마인드랩, 과거의 이름이 마인드랩이었는데 지금 마음입니다.
네.
마음 에이아이랑 협업하시면 시너지가 반드시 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인공지능 상장 기업 중에 일 호 상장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여기 사람의 눈, 코, 입에 해당하는 음성 인식 합성, 필기 오씨알 기술을 이십오 년 동안에 어, 걸쳐서 알앤디를 해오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삼 년 전부터는 이 인공지능 기술을 각 도메인별로 융합해서 사업화하는 데 많이 방점을 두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시면 기술 중심이 아니라 도메인 중심으로 저희가 어떤 제품, 인공지능 제품을 가지고 있고 그걸 가지고 실제 어떻게 상용화하는지 위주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어요.
그럼 혹시 그 어, 경쟁사가 어떤 게 있으면서 우리는 어떤 차별점을 갖고 있나요?
저희가 대기업이나 아니면 스타트업 대비해서 각각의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스타트업 대비해서는 일단 상용화 경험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수익화를 하면서 상용화를 하고 있어서 인공지능 상장사 중에 대다수가 아마 적자인 회사들이 많아요.
거의 유일한 흑자 기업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사업적인 안정감도 지속 가능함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 상용화 경험들이 많아서 훨씬 더 대기업이나 아니면 고객사들한테 훨씬 더 신뢰감 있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살짝 궁금한 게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에서 약간 제품을, 제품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중에 뭐 에이아이 노트, 메디보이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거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아, 저희가 에이아이 음성 기록 제품으로 셀비 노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들은 경찰서나 아니면 아동학대 현장 조사하는 곳들, 그리고 또 최근에는 특허청 특별사법 경찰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면서 어, 고객군이 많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셀비 그 에이아이 의료 음성인식 제품으로 셀비 메디보이스가 있는데, 그 제품은 이제 영상의학과나 핵의학과에서 그 의사분들이 원래 판독 결과를 녹음하고 뒤에 전사자분들이 타이핑을 하고 다시 확인하는 절차가 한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네. 네. 네.
그 부분을 의사분들이 녹음하는 동시에 텍스트화 되다 보니까 시간을 엄청 많이 줄여줘서 많이 확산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저희 셀비 체크업이라고 에이아이 질환 발병 확률을 예측해주는 제품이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검진 이 년마다 받으시잖아요.
네.
근데 그 데이터 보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맞아요.
어, 약간 의미 없는 데이터인데 어떻게 보면, 근데 그 데이터를 넣어서 어, 향후 사 년 내에 주요 십 대 질환의 발병 확률을 예측해주는 제품이 있어요.
<laughs> 음.
그래서 그 제품들이 어, 삼성생명이나 한화생명 같이 보험사 쪽으로 요즘에 많이 도입이 되고 있어요.
음.
특약 조건을 걸 때 이제 이게 가이드가 되거나 고객과 대화할 수 있는 주제가 되잖아요.
네.
아니면 그 저희 자동차 십만 킬로미터 미만으로 타면 payback 해주는 것처럼 고객들이 열심히 보험 가입자 열심히 운동해서 그 건강 나이가 젊어지면 베네핏을 주는 형태로도 긍정적 커뮤니케이션을 쓸 수 있어서 그쪽으로 많이 확산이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럼 그걸 제품 매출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그러니까 판매 구조 자체가 조금 이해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어, 기존에는 여기에 각각의 솔루션 형태로만 공급하는 형태에서 그쳤다고 하면 저희가 AI 기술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쪽에 도메인 지식을 같이 내포되어 있는 제품화된 형태로 저희가 공급을 하다 보니까 추가적인 에스아이성 매출과는 좀 폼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음, 네. 음, 네네네.
네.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우리 셀바스 에이아이의 어떤 중장기 비전이 무엇이다라고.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AI 기반으로 디지털 전환을 하는 걸 향후 비전으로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인공지능 기술이 가서 가치, 가지는 가치가 무엇이냐 했을 때 일하는 방식의 변화까지 이끌어내야 된다라는 취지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거의 임팩트가 제일 큰 곳이 어디인가 했을 때는 여기에 있는 삼 대 혁신 도메인 선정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AI 의료 쪽, AI 교육 쪽, AI 메탈로빌리티 쪽으로 향후에 좀 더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네, 준비해 나가고 있어요.
아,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씨유박스 앞에 왔습니다. 씨유박스는 다음 주 금요일 오월 십구일에 상장 예정입니다.
다른 사업이 있나 봐요.
어, 지금 씨유박스는 얼굴 인식 분야에 특화된 기업이죠. 어, 그리고 신원, 어, 인증 분야도 기술력이 있다고 검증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공항에서 우리가, 어, 얼굴 인식으로, 어, 적극적으로 이제 쓰이고 있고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그 해외 공항에, 어, 납품을 하는 거를 기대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업 씨유박스입니다. 함께 보시죠.
어, 안녕하세요. 저희 씨유박스는 어, 이천십 년에 설립된 어, AI 기반의 얼굴인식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국내 회사이고요. 어, 사업의 시작은 원래 그 인천공항이나 이런 쪽에 자동 출입국 심사할 때 얼굴 인식으로 최근에는 다 그 자동으로 심사하시고 나가시잖아요.
네네.
그거를 저희가 백 퍼센트 다 공급을 해오고 있는 회사였고, 이번 엑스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저희가 하던 물리보안이나 이런 출입 영역이 아니고 얼굴 인식 기술로 이런 뭐 위변조라든지 뭐 금융이나 헬스 좀 더 다양한 영역에 저희 알앤디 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홍보하려고 이번 엑스포에는 뭐 게이트나 이런 거 없이 좀 나오게 되었고요.
음, 음, 네.
네.
일단 그 타사 대비 그 좀 더 차별화된 장점이 있을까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위변조 기술이 저희가 타사 대비해서 제일 어, 강력하게 내세우고 있는 기술이고요. 이제 liveness 기술이라고 해서 얼굴 인식이 많이 대중화가 되긴 했는데 최근에는 비대면으로 얼굴 인식이 사용이 되다 보니까 그 얼굴 인식 자체를 좀 기술의 허점을 이용해서 악용하려는 사례들이 많아요. 특히 뭐 금융 같은 경우에 비대면으로 결제를 얼굴로 한다던가 뭐 이랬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을 에스엔에스나 어디선가 쉽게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그걸로 얼굴 인식을 시도를 시켜서 다른 사람의 명의로 계좌를 만들거나 뭐 주식 거래를 하거나 이런 거를 예방을 하려고 liveness라고 하는 이 가짜 얼굴을 판독하는 기술을 저희가 독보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네네. 네. 어,
좀 뭐 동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방식이 두 가지고, 하나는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눈썹을 움직이세요, 뭐 얼굴을 돌리세요 이런 식으로 모션을 지시를 해서 그걸 정확히 따라하면 이제 정상 얼굴로 판독을 하는 방법이 있고, 우측에 있는 영상 보시면 이제 뭐 얼굴을 막 움직이세요 이런 거 어르신들은 너무 잘 못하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만 한 삼 초 정도 바라보고 있으면 지금 저게 캡처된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거를 저희 알고리즘이 저 본인 인증 실패해서 나오게끔 실제 사람이 아니고 뭔가 도용된 이미지다라는 걸 저희가 감지를 해서 이게 앱이 그 사람들한테로 넘어가지 않게끔 차단해주는 그런 이제 보안에 관련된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희 그 핵심 고객이나 잠재 고객은 어떤 데가 있을까요?
네. 어, 뭐 여기 영역에서 말씀드리면은 금융이 지금 제일 핵심이고 잠재 고객이기도 한데, 이제 비대면으로 금융 거래가 점점 많아지고 앱들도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특히나 이런 liveness 기술이 들어간 상태의 금융 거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서비스는 저희가 신한금융투자나 뭐 에스케이증권, 신한카드에서 다 공급이 된 기술이라서 핵심은 현재는 핀테크들이 있겠고요. 근데 그 이외에도 비대면 이제 진료 같은 거를 할 때도 뭐 얼굴을 이용해서 신원 인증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장에서는 잘
네, 마지막으로 지금 씨유박스의 비전을 간단히 제시한다면 어떻게 있습니까?
네, 저희 회사는 뭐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다음 주에 이제 코스닥 상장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얼굴 인식 기술로 그동안 출입이나 이런 물리보안에서 이제는 금융, 뭐 헬스케어, 뭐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을 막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비전은 단기간 내에 저희도 이제 일조 시총을 달성을 해서 유니콘 기업으로 가는 게 이제 궁극적인 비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딥노이드에 왔습니다. 딥노이드는 어, 조기 진단, 어, 에이아이 의료죠. 어, 이 분야에는 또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어, 의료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쓰이는지 어, 본부장님이 설명을 해주시기로 했거든요. 한번 같이 만나보시죠. 어, 네, 본부장님. 어, 지금 딥노이드에 왔고요. 저희가 그 궁금한 게 일단 딥노이드의 핵심 기술은 무엇입니까?
일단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제 인, 이제 데이터를 갖고 계신 고객분들이 인공지능 솔루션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어, 에이아이 개발 솔루션을 납품하는 곳이 일단 한 축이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산업 에이아이 본부가 따로 있어서 김포공항에서 엑스레이 투시 같은 기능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국내 top으로 지금 현재 거의 top tier로 활동을 하고 있고, 현재 그 기능을 확대를 해서 국회나 삼성전자, 기타 등등의 대기업의 공항 출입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어, 혹시 그러면 루닛이라는 기업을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루닛과 같은 점과 다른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루닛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의료, 다양한 의료 질환을 검색하는 솔루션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희 기업 자체가 에이아이 솔루션을 만들기도 하지만은 실제 그러니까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실제 데이터를 다루시는 의사분들이 실제 다루시는 그 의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을 만드는 쪽에 약간 치워쳐서 이렇게 지원하는 기능으로 해서 저희는 좀 약간 발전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혹시 그 중장기 비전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저희는 이제 실제 저희가 에이아이 교육 사업본부라는 걸 운영하고 있으면서 실제적으로 다양한 인력들이 실제 뭐 요즘 뭐 지피티라고 해서 일반인들이 인공지능을 사용하도록 이제 도와주는 솔루션들이 점점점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또 약간 더 지원하는 형태대로 실제 뭐 모든 사용자들, 그러니까 실제 데이터를 다루고 실제 비즈니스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을 해서 그걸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사업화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약간 지원하는 형태대로 약간 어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에이아이 인프라를 늘리는 형태대로 저희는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 그 인프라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저희 솔루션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다양하게 늘어나게 되면 저희가 추가적으로 지원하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만드는 그런 어떤 비즈니스 모델도 더 확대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약간 치중을 해서 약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용에서 산업용과 교육용 분야로 확장을 하고 있는 딥노이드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예.
네, 코난테크놀로지에 왔고요. 어, 코난테크놀로지 에이아이 기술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코난테크 에이아이 기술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코난테크놀로지는 사람처럼 보고 듣고 이해하는, 어, 보고 듣고 이해하고 말하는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텍스트를 기반으로 분석을 한, 해서 어, 제공하는 에이아이 for text, 그다음에 이미지나 영상 데이터를 분석해서 제공하는 에이아이 for video 그, 어, 기술군이 있고, 거기 하나 더 추가해서 데이터 트레이닝도 기술을 기반으로 한 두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 중에 어, 집중하는 사업 분야가 있을까요?
어, 어느 한 가지에 집중한다기보다 저희는 이제 앞에 말씀드린 기술, 세 가지 기술군을 융합하고 어, 종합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어, 그런 사업 분야들을 발굴하고 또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제가 듣기로 코난테크가 고객사가 무척 많아요. 이천오백 개가 넘는다고 했는데 특별히 많이 이렇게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희는 초창기부터 어, 고객 그 지원 시스템을 어, 구축하는 노력을 많이 해왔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결실이 돼서 고객들이 계속 어, 신뢰 관계를 쌓아와서 거의 뭐 십 년 이상 저희와 거래 관계를 하고 있는 고객사가 어, 이백 원 이상이 넘는 정도로 어, 신뢰 관계를 쌓은 것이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코난 테크놀로지의 비전은 어떤 게 간략히 있을까요?
음, 저희가 이제 솔루션, on-premise solution base로 어, 그동안에 이제 쭉 사업을 전개해왔는데, 앞으로는 이제 구독형 사업으로 어, 사업을 어, 전환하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산업별로는 어, 국방, 뭐 우주항공국, 어, 이런 식으로 진출을 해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앞으로도 코난 테크놀로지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여러 기업들의 부스를 저희가 직접 관람하고 질문도 해보고 설명도 들어보고 하고 막 나왔습니다. 어, 이나연 연구원께서는 어떤 걸 느끼셨나요?
네, 저희 인공지능 분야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그 안에서 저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기술력을 굉장히 많이 확보하고 있는 것 같았는데요. 앞으로도 인공지능 분야에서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에이아이 쪽은 제가 보기에도 어, 산업 내에서 세분화가 되게 많이 되어 있고 앞으로 더 성장 변화, 어, 발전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희가 볼 때는 우리 기업들도 괜찮은 그 로드맵을 닦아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올 초부터 해가지고 챗지피티가 굉장히 어, 나타나면서 굉장히 많은 에이아이 기업들이 부각을 받았는데요. 어, 미국의 그런 오픈 에이아이, 구글 이러한 기업들도 우수하지만 저희 국내에서도 많은 기업들이 어, 자체적으로 많은 기술들을 개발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어, 우리 기업들이 이렇게 힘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애널리스트도 더 신바람 나서 일을 할 수 있겠죠? 네, 참고로 저희 한국아이알협의회 기업 리서치 센터에서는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대한 다양한 리포트를 발간한 바 있습니다. 어, 바이브컴퍼니나 위세아이텍, 알체라, 어, 링크제니시스, 라온피플 등 많은 기업들을 리포트를 어, 작성한 바 있으니 어, 저희 회사 홈페이지로 오셔가지고 리포트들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위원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